요, 요는 나오는데.
안녕하십니까, 똥시래기입니다. 음, 오늘은 유월 팔일 어, 일요일입니다. 어, 연휴를 조금 피해서 어, 일요일 저녁에 나왔습니다. 사람들이 워낙 많아서. 아, 오늘도 잡스티비님과 같이 나왔습니다. 아, 열심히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. 뭐 나올지 안 나올지, 뭐 안 나오면 놀다 가는 거고요. 자, 지금부터 낚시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채비는 가지채비, 어, 단차를 좀 많이 줬습니다. 많이 줬고, 에기는 은색 에기 이렇게 세팅했습니다.
갑오징어는 들어뽕, 들어뽕. 자, 아, 그냥 넣, 놓으셔도 됩니다. 내 앞에 보이니까.
초점이 안 잡혀.
어, 네트 켰다. 자, 요거는 씨알이 조금 작습니다. 갑이. 오씨, 쏘지마. 자, 모포 갑오징어. 약 뚝배기. 뚝배기. 자, 요거는 우리 잡스티비님 정정하겠습니다. 자, 벌리소.
뭘?
벌리소.
집에 가져가라.
아이, 집에 한 마리 있다지. 나도 먹어야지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갑오징어 맛본 지 오래됐네.
심, 심했는데. 정정. 드렁, 오늘 해삼, 해삼 세 마리.
대등 해삼, 해삼 세 마리에 갑이 하나.
화이팅!
이렇게. 있거든.
자, 오늘 집어등 충전을 좀 덜 해가 와서 집어등 꺼지면 가겠습니다. 목포는 여기는 멀리 치는 것보다는 조금 가깝게 치는 게 홀 입질이 빨리 많이 와.
그, 아, 그런, 그런 것 같네.
어.
이쪽, 그, 이쪽, 이쪽 가에 있다는 얘기야.
그렇죠. 거진 발 앞쪽에 많이 붙었어.
그, 이, 이 바닥 상태만 좋으면은,
양포는 장타 멀리 때려야 되고 그렇습니다.
어, 분석을 해보면, 어, 오늘,
예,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시청자 여러분. 이 새끼 잡았다. <laughs> 가보자. 자, 오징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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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었다. 어, 어, 오, 씨, 물렸다. 일로 와. 오, 오, 방금 얘한테 물렸습니다. 어, <laughs> 허, 아파라. 자, 지금 한 요 정도의 크기, 어, 오징어. 이거 오징어, 오징어 같은데, 그죠? 어, 역시 상당히 많이 들어와 있어요, 이거. 뭐 앞에 집어하시고 뜰채가 뜨셔도 됩니다. 어, 한 스무 마리면 뭐 삶아 놓으면은 저녁 식사 한 거리는 되겠죠. 요거 방생하겠습니다.
스무 마리 한 축이다. 오징어 한 축.
오씨, 물었대. <laughs> 자, 집어등 꺼지기 전에 어, 마지막 멘트 하겠습니다. 뭐 올 때마다 그래도 한 마리씩 나오니까 어, 저는 기분이 좋습니다. <laughs> 아, 오늘은 어, 해삼 두 마리, 어, 갑오징어 한 마리 오늘 잡았습니다. 음, 집어등 충전을 좀 덜, 덜 해서 온 관계로 오늘 좀 일찍 철수하겠습니다. 돌아가실 때는 어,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꼭 버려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똥시래기입니다.
헛!
물이 좀 들어왔다.
오, 저 밑에 가리비 봐라. 흑해삼, 흑해삼도 있고, 흑해삼. 전부 다 갑오징어 알입니다. 어, 이것도 갑오징어 바닥에 많이 붙어있을 것 같은데.
음, 진흙바닥이네.
어.
모래바닥하고. 에이씨.
<laughs> 자, 집어등, 집어등 다 꺼집니다, 지금. <laughs> 지금 내 것도 영 퍼센트인데.
저 배에도 붙었다.
그리고,
거기 있네, 저, 요 앞에 있네. 건너 비쳤는데.
어, 근데 화면에는 잘 안 나온다.
그 밑에.
저, 요, 지금 배 밑에도 전부 다, 다 지금 갑오징어 알입니다, 지금. 자, 여기까지.